그래서 더더욱 여기가 이제 교통을 편하게 해줘야 돼요. 교통 혁신해야 돼요. 교통. 안녕하세요.
아, 고생했죠.
안녕하세요.
미소를 잘 지어봐. 이거 카메라 찍고 있지. 야, 부위도 한번 하고.
지금 여기가 부산과 진해의 경계 지점 정도 됩니다. 다녀보니까 일자리는 요 진해에, 그다음에 거주지는 부산에 이렇게 오고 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어떻게 하면은 일자리도 진해에, 거주지도 진해에, 이렇게 일치시키는 정책이 뭔지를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도시철도, 지하철을 좀 연결해서 교통을 우선 편리하게 하고, 부산에 준하는 어떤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도시 문화나 시설을 만드는 게 아마 가장 우선 정책이 돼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젊은 경제 전문가 김종길이 합니다.